사람 고쳐준 일도 없어.
푸딩입니다.
그런다고 이명박이 욕을
오늘은 요
그리고 이명박이
사랑대를 가져왔습니다. 좀 챙겨주지만 클리어 슬라임. 어.
그거 내라고.
어, 축의금
청년회장이 민원인의 아들이랑 함께합니다. 부자지간
빠라바라빠
삼십억.
그거 안 내면
아, 그거 내야지.
빠라바라빠라 빠라
내, 내.
크리스 크리스?
근데 다, 참 나쁜 놈이야.
이거.
노무현도 제 고향에 다 관광지로만.
음, 쫀득쫀득해요.
아니, 진짜.
예, 아, 있긴 있는데 안 보이네.
노무현이는
음, 이것 보세요.
굽이굽이 들어간
진짜 대통령
완전
산길로 가고 살지 않은 시골
중에 제일 양심적으로 가난하게 대통령.
도포가 좀 있어서 그렇지 도포 없을 때 완전 진짜 투명색이에요.
노무현이 거기가 잘, 그 지역이 잘 된 이유가 노무현이가 죽어버리니까, 어?
동대문은 안전하고 따뜻한 마을인데요. 일어날 수가 없네.
얼마나 국민들이 공 노무현이 죽었을 때 저걸 해서.
아, 쫀득하잖아.
계시네요. 계시네요.
그래서 유명해지고 저기 뜬
여기 내 고향 청년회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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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지. 노무현이가 돈 갖다가 살게 하는 게 아니야. 걔는 아 진짜 상원에서 나갈 때 아무도 안 가지고 자전거 하나 가지고
강인수 씨, 강인수.
헤헤헤.
손주 태우고 논돌 하면서
쪽, 쪽,
청년회 필요한
턱 뽑고 이러고
쪽,
아버님 바로
다니던데
쪽.
다녀올게요.
노무현이
그럴 수 있어요. 꼬불꼬불해요.
와, 오, 와, 와, 오, 와.
어디세요? 강인수 아버님 아세요, 아버님? 예, 집이 어디예요?
한테 옆에 대통령이
뭐야.
저기 명표가 있어요.
이명박이가 제일로 나쁜 거야.
오, 명표가 있네.
대통령도 제일 못했어.
민원인은 지금 한참 일하는 중. 이 넓은 산 어딘가에 있는 민원인을 찾아갑니다. 가을양 물씬 나는 밤나무밭 강인생 아버님!
여러분들은 지금 확대 감상을 보고 계십니다.
찾았어요. 드디어 만났어요. 한 명 계신데 아버님 다 아시더라고요. 아는 할아버지 이렇게 하더라고요.
슉, 슉, 슉.
아버님, 아이.
형은 아니지 또.
민원 처리하면서 존칭 정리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버지, 네, 아버지, 아들, 아들, 아버지,
아들 있거든?
아버지, 아들 하면은 뭐 이런 말 드리겠는데.
나 없어, 진짜 없어.
오, 아, 진짜 잘 들었죠? 네.
이, 이 밭을 청년에게 훗날 양도.
반밭을요?
아들도 제대로 해야 돼.
아, 맞, 이제. 아, 여러분들 그냥 이 슬라임은, 아니, 그 이 클리어 슬라임 말고, 그, 이 슬라임.
청년회 앞으로 밤농사 하나 생기나요? 심기일전하고 또 더 진지하게 일할 준비를 마칩니다.
오늘 뭐 여기 알아.
떨어진 밤송이를 주워
이 슬라임은 아마지로 팔게요.
쏙쏙 꺼내 담습니다. 밤송이가 눈에 띄기만 하면 다 잡아 꺼냈고요. 근데 너무 과연 아, 정말.
근데 너무, 이 슬라임은 너무 손에 묻어가지고,
저 지금 엉덩이.
자,
아.
다시 클레이.
내기는 저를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아버지.
음!
레디 액션! 아시죠? 민호님과의 승부에서 백전백승, 진 적이 없는 청년회장입니다.
아니, 내 쪽인데 이쪽 오면 안 되죠, 아버지.
본인한테는
내 쪽으로 오면 안 되지, 이쪽 내 쪽인데.
음, 음, 음.
우리 아버지도 저한테 지기 싫었나 봅니다. 밤 줍는 일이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떨어진 밤을 줍는 일이다 보니 허리를 펼 수가 없었어요.
또 경사진 산을 계속 오르는 거고요.
맞습니다. 저 넘어지면 또 가시에 찔리고. 아버지도 참는다고 저도 참고 해야겠죠? 그때 저 눈 딱 마주치.
자, 이쯤 되면 천천히 카메라 하나씩 놔둬야죠.
평소에 이렇게 안 찍어요. 근데 저렇게 하더라고요.
없다고. 이거 써봐.
감독님의 활약상 곧 나오니 기대해 주시고요. 다 같이 돌아가죠. 이제 슬슬 승부의 결과를 확인할 때입니다.
어디,
이걸로 뭐 만들어가지고 예전
첫 밤 봤죠? 맞죠?
아버지, 이 실력치고는, 처음 실력치고는 많이 힘들어요, 이 정도면.
저도 한번 올려볼까요? 이쪽에 뭐 이상한 거 올리고 막 클레이 막 뭐 만들어가지고 올리고 막 그래가지고 막
잘한 거라고. 응.
해볼까요?
허리 한번 못 펴고 내내 밤 줍느라 힘들었을 아버지. 그럴 때 손주 최고입니다.
그때는 실시간으로 만드는 법도 만드는 법을 올려 만드는 걸 올려가지고
제가 손 하나, 힘 하나는 최고잖아요.
참,
만드는 법이 아니네요.
나란히 함께 밤을 줍다가 아버지는 좀 쉬시라고 한 뒤 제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냥 만들기 하는 거예요. 제가 만드는 법을 몰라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말 안 듣는 아이랑 같이 알아서 쏙쏙 들어가면 얼마나 좋니.
그래서 나중에 개봉하는 영상 나중에 아주 나중에 보면 돼요.
아유, 저 고추가 떨어진 밤 누구 만만하겠습니까? 소중한 밤 버리고 갈 수도 없고 하나하나 주워 던져야죠.
근데 굳으면 안 돼요. 굳으면.
그럼요.
음, 그러니까요.
어차피 보는 건데.
여러분들 내일 쉬는 날이죠?
하루 종일 땀밤이 트럭 가득합니다.
쉬는 날에
오늘 제가 있어서 최고였죠.
쉬는 날에 그거 보시면 돼요. 엄청 심심할 때
집에 와서도 쉴 틈이 없습니다.
예수사탕이라고 치시면
먼지와 흙을 털어내기 위해서 깨끗이 씻고요.
예수사탕이라고 치시면 예수 예수 뭐 영어가 나오거든요.
가득 찬 밤과 아닌 밤으로 나눠 담습니다. 예.
아, 물 가야죠. 물이 더럽게 더럽더라고요. 아버지, 아버지. 하나, 둘, 셋, 시작.
바로 밤을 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아버지, 이제 물 어떻게 담아, 이거를?
같이 하시기 좋으셨겠어요.
아, 이거 홍 때문에 가지고.
그 예수 뭐 영어라고 써져 있거든요.
아버지가 직접 만든 파이프입니다.
그 프로필 사진이 여자 아이돌인가?
지금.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쪽에 들어가시면 구독자 이백 몇만 명 만나는데요.
산에서 내려온 깨끗한 물 그대로 진짜 이거 얼마나 맛있는지.
구독자 몇, 몇, 만 명? 이백만 명인가? 아니, 이백 몇, 이백 몇만 명인가?
와, 아버지 이거 집이 엄청
아니, 이백, 이백 몇 명인가?
집이 백이십 년 됐다고?
구독자가 뜨거든요?
아버지의 할아버지 때부터 이곳에서 나고 자라 곳곳에 추억이 많았다는데요.
그러면, 그런, 그럴 때 그거 해줘.
기와 하나 마루 한켠 가마솥까지 아버지의 손.
그 사람, 구, 그 사람 채널 보시면 엄청 재밌어요. 그 사람, 걔가 실시간에 엄청 많이 키거든요?
이제 맛있는 밥 시간인데.
고기 잡으러 가자. 아, 저 물고기 잡아가지고 밥 먹어야지.
실시간 키, 구독 누르고 알람 누르시면, 네.
아, 아버지 고기 힘도 없다니까. 음, 고기
실시간에, 걔가 실시간을 엄청 자주 켜가지고, 특히 내일 쉬는 날이잖아요, 학교도.
저기 고기가 있대요.
해가지고,
아.
하시, 그래가지고,
여기 그니까요. 잡아요, 아버지.
여기, 여기 그 안에 잉어, 붕어, 향어, 그 피리 이렇게
그 채널 좋아요랑 구독 눌러고, 알람, 알람 눌러서, 그거, 영상 걔가 실시간 키면 뜨잖아요, 알람이.
믿을 수는 없지만 일단 아버지 말을 듣기로 합니다. 쫄깃네.
그래가지고, 영상 그거, 알람 눌러가지고,
이런 데 쏘셔야죠. 이런 데 쏘셔요. 개구리 차 이거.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예수사탕 그렇게 하세요.
야, 맞아. 다시, 다시 물속 들어가 봐. 아니,
아니 여름도 여름 특집 왜 들어?
들어가야 잡죠.
아, 여름 특집. 민훈이 아버지가 하는 말을 잘 들어야죠. 그래야 착한 청년이 아닙니까? 물이 너무 차가 지금. 왜 여기다 고기를 풀어나가시? 뭐라 뭐라 아버지 뭐라.
잡히나요?
아, 고기 들어왔나? 고동밖에 없잖아. 지금 어디만 집어줘.
숨었나 봐.
그리고 제가 레이저라고 그냥 치시면 안 나오잖아요, 제 채널이.
그러면은 고동도
그런, 그래가지고,
아니 저 혼나면 안 된다니까요. 카메라 감독님과 아버지가 고기를 모으면 제가 사용해 봤지만
제 채널이 그냥 치시면 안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이거 걸렸어.
응?
보세요.
뭐야? 좋아요 갑자기 왜 눌러? 뭐?
어머.
응?
아니, 있긴 있는 거예요?
아, 한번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칼을 뽑았으면 문어도 썰어야죠.
어, 얘라 하이로.
이대로 돌아갈 수만 잡았습니다.
나 예수 홍보했어.
잡았어요. 보시죠.
그건 주면 되겠다.
여러분 드디어 매운탕 매운탕 털이 문어 잡았습니다.
나 예수 홍보했어.
매운탕 털이
아니, 고기 엄청 많아. 아, 그럼 얘기할래? 진짜? 아, 물은, 물은 충분해.
그러니까 감독님, 감독님,
물은 도움을, 물은 도움을 들으면 금방 들어와.
어, 근데 내가 어디서부터 얘기했지?
마지막 이제 라스트 이제 더 이상 안 해요.
어, 내가 어디, 어디부터 얘기했었지? 깜짝 놀라가지고 내가, 내가 어디서부터 얘기했는지 이게 뭐 모르겠어.
만만치 않은 승부. 물러날 수 없는 물고기와의 전쟁.
<laughs> 너 들었니?
물고기가 이길 것인가 내가 이길 것인가.
어디부터였어?
갑니다. 시작.
힘 먹고 물고기를 몰기 시작합니다. 왠지 이길 것 같은 예감.
어디부터였지?
그물에 걸린 뭔가 묵직합니다.
근데 북한님 진짜 변태야?
그래 물고기.
악플 저격 영상 완전 많네.
물고기는 참 있다고 보이지 않습니까?
장난은 있다 그러길래 나는 그래도 있는 줄 알았더니 없네, 아버지. 장난은.
근데 이게 당연 기술이 안 돼.
오케이, 버실하자.
진짜 고기는 많아. 많은데, 이 고기가 참지 못해.
야, 이거 흰색으로 보이지?
다 막 목욕으로 또 달래야죠.
추워, 진짜 추워, 진짜.
추운데.
엄청
흰색 아니.
이야, 감나무에 걸쳐있네, 아버지.
그리고 이제 이러고 와서 그래, 여름에 뭐 저기 뭐 반바지 입고서 이거
야, 오, 야.
어,
여름에 이거 많이 하거든?
한참 더울 때 무더워 보였는데.
감기 걸리지.
어, 최고죠, 이거.
여기서 바로요?
네, 저렇게 일하고 나면은 개운하게 샤워를 한다는 아버지 말에 저도 훌렁 벗었습니다.
얘가 우리 무슨, 설마 융차는 아니지?
저 밖에서?
네.
융차는 아니지?
아니, 안 좋아.
진짜 오십 년만 아들
조금 추웠어요, 춥기는.
설마 융차야? 융차야? 융차 버전이야?
힘 빼고. 음.
아유.
아, 좀, 좀 시원하죠, 아버지?
어, 시원하게.
함께 일하며 웃고 떠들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일단 너가 버전 하고 싶은 거 말해봐. 네가 일빠니까.
이 반찬 하나하나 너무 맛있습니다.
고기 반찬도 미안해.
아, 아버지. 고기 반찬이 무슨 대수예요? 아버지랑 나랑 면, 그, 밥을 먹을 때 그냥 해먹을 것 같아.
내가 여기에다가 뭘 넣어볼게.
혼자 이렇게 드신 날이 많으시겠네요, 그죠, 아버지?
거의 혼자 먹고.
네모로 만들어가지고.
맨날 먹던 반찬만 준다 하면서 미안해하던 아버지. 누군가와 함께 먹는 저녁이 오랜만이라고 합니다.
그럼 너 곧 있으면 나가?
아들이랑 아들도 걱정 안 하고 잘 일을 했나 모르네, 아버지.
잠깐 안 나갈 거이면 뭐야?
이제 같이 일하는 일도 해보고,
응.
너 뭐게?
응.
또 이렇게 뭐 안마도 해주고, 그래서, 아, 너무
응.
힌트.
좋아가지고, 아, 진짜 아들, 아들 못 찾고 싶어.
아, 진짜로? 아, 아, 참, 보람을 느끼네, 아버지.
아들 최고.
아, 그 눈물이 나올 것 같은데, 이 눈이 찍고. 나는 아버님이 그러니까 나도 너무 축복해.
내일 모레 해질 거 아니야. 우리가 좀 이제 옮겨.
응.
오, 이상한 거 넣어가지고 이상해졌어, 진짜 이게가.
벌써 헤어질 생각을 하는 아버지 때문에 저도 먹먹해졌는데요.
힌트, 아이.
아버지의 외로움이 느껴져 가슴이 짠했습니다. 제가 있는 동안이라도 그 외로움이 채워지길 바랍니다.
아버지 항상 건강하세요. 다시 힘을 내서 기필코 큰 물고기 잡게 해주겠다며 다시 연못으로 이끌어가고 있어요.
내가, 너 근데 뭐, 근데 너 버스 뭐뭐 할 건데?
네, 잡았습니다. 그 기쁨도 잠시.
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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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쩍,
어? 들어간다고?
쭈, 쭈.
그러니까 청년회장이 해야 할 일이 참 많네요.
나갔나?
그러니까 일도 도와드려야 되는 거고 말벗도 드려야 되는 거고 또 아들 역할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까 그 아버님이 예순아홉, 연세가 예순아홉이라고 그러셨는데 외로우신 것 보니까 청년회장이 마음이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일일 아들 역할 참 잘하고 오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마을에서 막내시다 보니까 실은 모든 대소사 챙기시면서 항상 챙기는 역할만 하셨을 텐데 용영 씨가 가서 어깨도 주물러드리고 하는 모습 보니까 정말 아들 같더라고요.
알았어.
물론 처음에 밤을 주울 때만 해도 다 같이 계신 것 같았는데 마지막에는 정말 아드님 같아서 보기 좋더라고요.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 아,
예.
아, 생각해보면은 아버님들이 지금 혼자 식사를 하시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조입니다. <laughs> 방금 제가 슬라임 켜봤어요.
그래서 많이 도와주고 어깨도 주물러주는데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 아, 다음 주는요. 다음 주에는 더 짠한 이 부잣집간의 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 기대. 청년회장의 미소는
아니 근데 많이 보셨습니다만은 그 연못에 정말 잉어나 붕어가 있는지는 정말 궁금해요.
왜 이래 빨개.
네, 저는 갑자기 수습 얘기가 나와서 어떤 이야기인지 다음 주에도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화질 바꿨어요.
자, 계속해서 시시콜콜 고향 소식 살펴볼까요?
와, 화질 아주 좋아졌죠.
박태원 아나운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제 no no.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요, 전통 시장 소식입니다. 원래 뭐 여섯 시 내 고향에서 시장 소식 워낙 많이 전해드려서 오늘은 좀 특별한 야시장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강릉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 슬라임
강릉 성남시장으로 가보시죠.
주제. 이번에는 주제.
웬만해서 이렇게 먹는 거 보면 다 돌아다니는데 강릉 것 같아요.
쪼로님 안녕하세요.
빨리 모여라.
강원도 특산물부터 새로운 음식까지 다양한 먹거리가
쪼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릉 중앙 성남시장의 특별한 밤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난 주말 강원 강릉에 있는 한 전통시장을 찾아갔습니다. 시장에서 흥겨운 노랫소리가 들리네요.
어머.
지난 평창 동계올림픽 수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는 강릉의 대표 전통시장 중앙 성남시장입니다. 최근에 또 야시장을 열어서 저녁에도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데요.
귀여운 여우님 안녕하세요.
낮과는 다른 풍경의 전통시장입니다.
어, 이제 제가 생각했던 시장 이미지랑 좀 많이 다른, 다른 것 같아요. 조용하고 사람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되게 분위기도 신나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시장, 특히 야시장 하면 먹거리가 빠질 수가 없겠죠. 중앙 성남시장에서는 이곳 상인들만의 특별한 먹거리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설마 진짜 여우겠어?
엄청 부드럽고 김치가 아삭해서 엄청 잘 어울려요. 맛있어요.
저건 뭐예요?
뭘까요? 정체는 바로 수제 떡갈비였어요.
아, 나도 솔로 탈출하고 싶다.
먹기 좋게 썬떡갈비에 소스를 뿌려서 에다가 아까 그 아삭한 김치를 올려서 먹으면 우후후 완벽한 조합이랍니다.
떡갈비만 먹었을 때는 좀 느끼함과 그냥 담백한 맛만 있는데 묵은지하고 약간 어우러져 먹으면 굉장히 맛있고 깔끔해요.
존잘 십삼남님 안녕하세요.
자, 다음은요. 삼겹살을 돌돌 마른 이것입니다. 그 속에는 각종 채소가 듬뿍 들어있는데요. 보기만 해도 침 도는 삼겹살 말입니다.
어. 아, 삼겹살을 상추에 따로 싸 먹지 않고 이렇게 먹으니까 편하고 정말 좋아요. 맛있습니다.
자, 이번에 찾은 곳은요. 유독 가족이 함께 온 손님들로 가득한데요. 바로 바로 이 꿔바로우를 먹기 위해서랍니다. 시장 안에서도 소문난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응?
꿔바로.
집에 왔
자, 잠깐만요.
어디 있는데?
저는 반모 일단은 불수 하나 봤거든요. 반모가 지금 불수해줘 주세요.
거기서 밥 먹고 있는데.
자, 잠깐만요.
그리고 아이들도 좋아하고요.
아이고, 나가서 생활하고 뭐
네, 시장 내
불수해주셨네요. 반모
생활비
이런
가능합니다.
기다리고 그래.
난 십일녀야.
자신만의 비법으로 이 꿔바로우를 개발해
가짜 나이시죠?
자극적인 소스에 느끼한 맛
어, 음, 그, 그리고 사, 사겨?
아, 알았니다.
손님들 입맛에 딱 맞는 메뉴로 탄생을
아니, 내일 아침에
아, 알았어.
시켰다는데요.
사니까.
닭도리탕 그 갔다가 대표가 전 난, 낮에 먹으라.
젊은 친구들이 유입이 많이 되는 걸 보고 네,
내일 일하러 가는데.
하다가 이제 꿔바로우를 배우게 됐습니다. 배우게 돼서 지금은 뭐 주말이나 평일이나 사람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 저녁 때 갔다 와. 아니, 에,
자, 가운데 감자, 그렇게. 자, 열 개 사천 원, 선상품이야.
자, 이번엔 뭘까요?
자, 하시는 그렇게.
감자도 감자, 한 입에 쏙 넣기 좋은 크기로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음, 맛 맛있겠네요.
아.
맛있어. 강원도 자타풍 감자인데 상인회에서 이걸 한번 만들어 보자.
아,
동아리에서 우리가 좀 실수를 많이 했어요.
어, 어, 집에
아,
반응이 좋더라고요.
왔어, 와.
하고요.
방문객들에게 좋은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laughs> 야, 이혼해. 어?
연님 집에 자제 해주세요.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는 중앙 성남시장입니다.
그리고 애교 진짜 극혐이에요.
지금 만들고 있는 이 음식 역시 동네 전통 두부인 초당두부를 이용해서 만든 돼지떡이고요.
망고 편치! 누가 돈 달라 하면 너 먹고.
시장이 초당 두부도 잘할 겸
어, 진짜 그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초당 두부 마을의 야심작 초당 두부로 만든 떡밥입니다.
오늘 일찍 왔어?
그냥 가래떡 같지요?
어,
맛은요?
이, 이게 두부예요?
네.
같이 섞여가지고 똑바로 만들었어요, 두부를.
어.
아니, 맛은 어떨까요?
두부가 아니고
짱구님 안녕하세요.
꿀 발라놓으니까 다 좋은데요?
위에, 위에 삼촌 보고 심전도 검사하는데 이십만 원 달라고.
여러 가지 음식도 진짜 푸짐하고 많은 게 있어요. 항상 찾아주시면 우리 성남시장은 언제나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내가, 이제 나는 네 서방 아니다 그래.
아래 요가하고 있습니다.
요즘 전통시장의 그 변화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 내, 왜 내가 줘야 되냐고 물어봐.
야시장 그 전통시장에 밥맛을 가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너무 각혀가나 하지 말아줘.
네, 워낙에 시장 가면 맛있는 음식 많은 거야
너 진짜 울렁거려.
이제 상대도 말아.
당연한 건데요. 근데 이
전화 갖고 왔다.
아, 진짜.
시장은 색다른 음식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우선 떡갈비는 많이 봤지만 거기에 김치와 치즈 조합으로 더 먹음직스러워 보였고요.
갖고 와. 자꾸 돈 달라고 하니까. 아, 삼촌,
뭐 채소 들어있는 삼겹살만 있는 맛있는 거 궁금해
이제는 신경도 쓰지 말고 돈도
그만하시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전 다른
주지.
짱구님, 잠깐만요.
무엇보다도 그 초장두부와
레, 예라랑 예소라, 예소사탕이라고 치시면, 예소
초장두부 떡밥 그 맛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네, 궁금하시죠?
영어랑,
이제는 돈도 달라고 하지 말고 돈도 주지 말고 삼촌 정신 차려 살아야 돼.
궁금하시면은요, 강릉에 위치한 강릉 중앙 성남시장의 야시장을 가셔야 됩니다.
어.
야시장은요, 금요일과 토요일 딱
오늘 일 갔다 왔어?
아, 그냥 두 명으로 하자, 사이좋게.
이틀만 여는데요. 아, 이때 가시면 이 상인들이 개발한 먹거리가 오늘 뭐 저희가 소개해드린 것 외에도
오늘, 오늘 일 갔다 왔냐고.
자기역, 자기역 할
엄청 많다고 합니다.
어, 하루 일당 얼마
필요는 없잖아.
주말에 이쪽 놀러 가실 계획 있으시면 이 저녁 시간에 강릉 중앙 성남시장 찾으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받아, 삼촌? 어이구, 이제 돈 줄 사람 없어. 땡땡 뭐야?
강릉의 수공예 작가들의 멋진 공예품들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놀러 가보시죠.
어, 어,
네.
어, 내일 한글날입니다.
어, 그래, 십오만 원 장나.
오늘 십일일부터 용산 국립한글박물관에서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들이 만든 한글어 포스터 전시가 열리니까요.
말, 말이라고 그래. 그 돈 받아서
어, 한번 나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강시장이라고 해도요, 왜 낮에 요리하신 다음에 저녁에 시장 가려고 했는데 문 닫아서 아쉬워하시는 경우 많잖아요.
쓰고, 그래, 이제는 혼자 그렇게 살아. 그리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사다가 먹고, 굶지 말고, 저 햇밥 좀 사다 냉장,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밥마시도 가실 수 있다고요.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여섯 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아니, 밥해 먹기 귀찮으면,
십일호님 안녕하세요.
출연하신 분들께는 한빛 나노의료기에서 온열기를, 엑셀 푸른 장터 인삼물 상품권을, 식탕 혈관 팔팔 관절 팔팔에서 건강기능식품을, 음식물 분쇄기 명가 황금맷돌에서 음식물 분쇄기를 드립니다.
어떤 때는 귀찮을 때도 있잖아. 그러면 굶지 말고, 그 햇밥 사다 냉장고도 안 넣어놔. 어, 한 육 분, 오 분? 아, 삼 분, 삼 분. 어, 삼 분. 아, 삼 분, 삼 분.
네, 신선님.
어, 약간 이렇게 조금만, 이 주둥이 조금만 띄어가지고.
어, 예라인 것 같아요, 아마.
그래가지고, 두 개, 응. 아, 아, 너무 돌려놔.
어, 하임률님 안녕하세요.
삼 분. 그러면 삼촌, 그거를 조금 주둥이 약간만 띄라고.
아, 하임률 러버님이시구나.
너무, 아, 그러니까 그러지.
아, 지금 할머니가 통화 중이라서 어떡하죠.
그러지 말고, 저기 숨만 통하게 조금만 펑소리 나니까.
시끄러워도 이해해주세요.
그래갖고, 삼 분 정도, 삼촌은 먹으려면 두 개 먹어야 될 거야.
어, 아니요, 불법인 거 몰라요.
하나 먹고, 뭐, 뭐에다가 먹어? 물에다가 뭐, 국 사다 놓고, 빼다, 아, 빼다국 있잖아.
맞고가 불법인 거였나요? 저도 맞고, 맞고는 잘 안 열어서요.
여기, 형은 빼다국고, 그래서, 뭐, 그, 빼다고, 빼다고, 아주 뭐, 햇밥?
신고하면 유튜브 중, 정지할 수 있으니 주식 나온 거 몰라 신고를
아니, 냉동, 어, 안 들어놔도 돼.
어, 진짜요?
햇밥은. 밖에 놔도 돼. 뛰지만 않으면.
진짜 검색하니까 떴어요?
어,
어떻게 검색하면 떠요?
그래. 어, 그거 뛰지 않아도, 안, 안 뛰지 말고 그냥 놔두면 공기가 안 들어가. 아무 이상 없어. 어, 그렇게 해서 먹고 살아. 그래, 절대 저기 하지 말고. 돈도 주지 말고, 이제. 어, 이게, 그거 살림 줬으면 됐지. 그 이상 뭐 바랄 거 뭐 있어.
헐, 맞구독이 불법이라.
씨발, 지랄. 음, 그만큼 뜯어 처먹고 지랄해, 개 같은 년. 하여튼 개 같은 년이 그냥. 아이씨. 개만 또 더 뭐한 년이야, 그게. 더 뭐한 년이야, 그게. 그래, 배신했잖아. 삼촌 돈 못 번다고.
일단 한번 쳐볼게요.
그러니까 그 젊은 놈 보고 살아라고. 어, 그 젊은 놈 보고 살아라 그래.
잠깐만요.
말할 거 없어. 어. 그리고 무슨 뭐 달라고 그런, 그런 놈한테 받아서 신경도 검사로 신경 검사를 하더니 왜 주고 돈 달라고. 그럼 뭐라고 했어? 삼촌이.
진짜요?
냉정에 집 어디라고 일러주나.
아야상님 진짜로 공식적으로 불법이에요?
아니. 어, 알았어. 어.
하율 뭐 가능할까요?
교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진영 기자입니다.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동북아 순방의 마지막 목적지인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맞구독 불법.
폼페이오 장관은 베이징에 도착하자마자 양제츠 중국 외교 담당 정치국원과 왕이 외교부장을 잇따라 만났습니다.
잠깐만요, 하이용님 반모 가능할까요?
이 자리에서 폼페이오 장관은 이번 상황을 설명하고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 구축 등에 대해 조언을 할 것으로 전했습니다.
네, 구 년입니다. 응, 언니, 잠깐만, 언니.
폼페이오 장관은 중국을 떠나기 전 기자들에게 이번 방북에서 중대한 진전을 이뤘다고 말했습니다. 오랜 기간 그 어느 정부가 했던 것보다도 많은 진전을 이뤄내고 있다고 자평했습니다.
지금 맞구독 불법, 그리고 맞구독 불법 증거, 말, 맞구독 불법 허위사실, 맞구독 불법 아니야, 불법인가 들어 수 보법 이름이.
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국제사찰단의 방북을 허용할 준비가 돼 있다며 의정과 학송 등의 문제가 합의된 대로 북한이 통계리 핵심 문제가 미사일 엔진 시험장을 방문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부스 그렇게 하라는데? 이건데?
폼페이오 장관은 이번 방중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예방하지 않고 바로 미국으로 귀국합니다.
뭐야 그게? 일단 한번 쳐볼게.
케이비에스 뉴스 이진영입니다.
북한 매체들이 오늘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의 방북 소식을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폼페이오 장관의 면담과 오찬 장면 등이 과정의 사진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아니야, 지금 한 명 처음 들어와 있어.
윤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내 대외용 매체는 폼페이오 장관의 방북 소식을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을 만나 비핵화 해결을 위한 방안들과 양국의 우려사항들에 대해 설명하고 건설적인 의견을 교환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김 위원장은 조만간 이 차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해 훌륭한 계획이 마련될 것이라고 확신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응, 언니 잘 가.
통신은 김 위원장이 문제 해결과 회담과 달성에서 큰 진전이 이룩될 것이라는 의지와 확신을 전했습니다. 노동신문은 백화원 영빈관에서 진행된 김 위원장과 폼페이오 장관의 면담과 오찬 장면이 담긴 사진을 일면에 공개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활짝 웃으며 대화하는 사진을 실어 면담 분위기가 화기애애했음을 간접적으로 전했습니다.
알았어.
또 면담 사진을 통해 진입니다.
어제 발생한 경기도 고양시 대한송유공사 정유소 탱크 화재는 새벽에야 완전 진화됐습니다. 국과수와 소방당국 등 오전부터 화재 원인을 밝히기 위해 감식을 벌였습니다. 임명규 기자입니다.
공사 휘발유 불은 오늘 새벽 네 시쯤 완전히 잡혔습니다. 까지 열일곱 시입니다. 유류 화재 진화에 쓰이는 포맥을 일제히 쏟아붓는 방법으로 불길을 잡았지만 탱크 안의 열기로 불이 붙었다 꺼졌다를 반복하면서 완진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또 탱크 안에 있던 휘발유 사백십만 리터를 운반대로 하여
여러분들 전 이만 끌게요. 안녕. 되도록 하세요.
이런 상황은 처음이고요.